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사랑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룩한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귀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에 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것, 이것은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면서부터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율법 안에는 하나님의 귀한 마음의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것이 십계명 안에 그대로 녹아 내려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시금 오늘 로마서 13장 8절의 말씀은 우리가 이 사랑을 이 땅 가운데에 마음껏 그렇게 실천해야 된다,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8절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빚을 지면 그 빚을 당연히 갚아야 합니다. 빚을 진 사람이 그 빚을 갚지 않으면 그 돈을 꿔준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의무를 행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그 빚을 갚습니다. 여기에서 이 빚은 개인적인 그러한 채무도 있지만 이것은 이 땅 가운데에서 개인이나 국가의 법에 대한 도덕적인 의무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 있지요. 개인적으로 재정에 빚을 졌으면 그것을 당연히 갚아야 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내가 이 국가의 한 국민으로서 행해야 될 어떠한 일들이 있어요. 어떠한 의무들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당연히 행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당연히 해야 되는 것, 갚아야 되는 것들은 다 갚아라. 그 빚이 없게 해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데, 다른 빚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사랑의 빚은 너희가 많이 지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빚을 많은 사람들에게 갚아 나아가라. 이거는 완전히 갚는 게 없다. 그건 끝까지 너희들이 갚아야 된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아무에게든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끼리 사랑할 수 있죠. 성도들끼리 사랑하는 이것, 내가 사랑에 빚진 마음으로 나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모든 사람에 대해서 말합니다. 아무에게든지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인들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나라, 이 지역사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창조하신 모든 백성들, 모든 피조물들이 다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가까이 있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 있는 사람까지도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교도 떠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의 생명까지 던져가면서 그들을 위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에 내가 이웃을 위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사랑을 할 수 있는지를 우리는 계속해서 묵상해 가야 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율법 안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그 모든 것들이 실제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율법은 이제 우리하고는 상관없다, 이 율법은 폐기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율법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그 무한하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거룩한 공로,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이 율법을 이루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보게 됩니다. 9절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거는 하지 말라, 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십계명 중에 들어가 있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어디에 포함되어져 있느냐 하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 다 들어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이웃을, 나의 이웃을 내가 내 몸처럼 사랑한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을 해하지 않죠. 살인하지 않습니다. 간음하지 않습니다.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탐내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 이웃 사랑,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여기에 우리의 귀한 이 말씀의 의미가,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을 성취하는 우리의 노력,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의 상황 가운데에서 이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질병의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것, 내가 내 자신의 건강을 잘 유지할 때에 나에게는 내 삶의 절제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위생적인 삶이 정말 필요합니다. 이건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웃을 위하여도 살아갑니다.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에 내가 이렇게 나의 위생적인 것, 그리고 또한 나의 모든 방역의 수칙을 지켜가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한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clears throat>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사랑은 <clears throat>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사랑은 율법을 완성시킨다. 이 사랑이 있으면 율법의 모든 요구들을 아주 넘치도록 다 이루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아주 중요한 일들을 우리는 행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것에 우리의 삶을 그곳에 낭비시켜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세상의 빛이 되어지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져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거룩함의 놀라운 삶, 이것을 우리는 구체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시기를 알아야 됩니다. 이 시기는 종말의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서 또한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종말의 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종말의 시기, 우리는 많은 현상들을 봅니다. 이 땅에서 2020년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뉴스에서 보게 됩니다. 실제로 종말의 때입니다. 우리는 이 때에 영적으로 깨어나야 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 앞에 기도와 찬양과 예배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됩니다. 이 시기를 너희가 알지 않느냐? 이 시기는 자다가 깰 때다. 아무리 지금까지 잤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이 시기에는 깨어나야 된다. 일어나라, 깨어나라. 너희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안 된다. 구원의 때가 벌써 가까웠다. 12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여러분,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밤이 되었을 때 입는 옷이 다르고 낮이 되었을 때에 입는 옷이 다르다는 겁니다. 밤에는 잠잘 때는 우리가 잠옷을 입든지 아니면 편안하게 아주 이불 속에서 잠을 자니까 이렇게 가벼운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낮에 우리가 밖에 나가서 행할 때에는 정장을 입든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저 사람 굉장히 단정하게 입고 다니는구나, 그러한 옷을 입습니다. 낮에 움직이고 거리에서 움직이고 일할 때 움직이고 사람들 만날 때 움직이는 사람이 밤에 자는 잠옷을 입거나 아니면은 그저 내복 차림으로 밖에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잘 때에 그 옷을 입으면 안 된다. 어두움에 그 옷을 입으면 안 된다. 이 어두움의 일들, 이 어둠의 일들이 뭐냐 하면 13절에 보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적인 어두움의 일들이 있습니다. 어두움의 옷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다툼, 시기, 이 모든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벗어내야 된다. 어둠의 일이니까 벗어내라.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는다. 그러면 이 빛의 갑옷은 과연 뭐냐? 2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여러분, 빛의 갑옷은 화려하고 밝고 이러한 그 세상적인 언어의 이것이 아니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으로 우리가 바뀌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무한하신 나의 이웃을 위하여서 원수된 자들까지도 사랑하면서 예수님이 생명까지도 주셨잖아요. 여기에는 희생이 따르고 여기에는 거룩한 사랑의 표현이 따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대로 살아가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라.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룩한 말씀, 그 말씀에 따라 움직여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옛 것에 대해서, 옛자, 어둠의 일, 그리고 그 이 세상의 쾌락의 일, 이 모든 것에는 이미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우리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고 그들의 성품을 보고 나도 예수님 믿어야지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고 전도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 우리가 같이 살아갑니다. 모든 시간 시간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하고요. 이 종말의 때에 영적으로 자다가 깨는 거룩한 역사, 주님의 귀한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룩한 이 삶이 오늘 하루도 온전하게 충만하게 우리 안에서 사라지는 거룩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따라 움직여갑니다. 하나님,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 능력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교통 역사하심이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영광의 빛 가운데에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 가운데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